천오백구십이 년 유월 십육일 단 한 명의 사상자도 없이 마흔네 척 침몰. 천오백구십이 년 유월 십육일 거제 옥포 앞바다. 조선은 한양을 빼앗기고 나라 전체가 무너져 내리고 있었습니다. 장수들은 무너졌고 수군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그런 절망의 한복판 단 한 명의 장수가 바다를 향해 조용히 닻을 올립니다. 그 이름 이순신. 전라좌수영의 수군 여든다섯 척과 경상우수영의 여섯 척이 하나로 뭉쳐 옥포로 향합니다. 그 누구도 승리를 확신하지 못한 이 전투. 하지만 이순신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 바다에서 물러서면 조선은 끝이라는 것을. 옥포만에 닿은 순간 척후장 김환이 외칩니다. 왜선 발견. 약 서른 척 정박 중. 기회였습니다. 전열도 갖추지 못한 일본 수군은 해안을 따라 도망치기 시작했고 이순신은 선봉 이운용에게 명합니다. 돌격하라. 이 바다 우리가 지킨다. 판옥선의 화포가 불을 뿜고 일본 수군은 속수무책으로 침몰합니다. 스물여섯 척이 바다 밑으로 가라앉고 나머지는 산속으로 달아납니다. 이순신, 그의 바다는 침묵이 아닌 포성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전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같은 날 오후 웅천하포에서 다섯 척의 왜선이 발견됩니다. 이순신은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곧바로 돌격. 해가 지기 전 그 다섯 척도 불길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해가 저물 무렵 이순신은 단 한 명의 병사도 잃지 않고 승리를 품에 안았습니다. 하루가 더 지났습니다. 유월 십칠일 적진포 앞바다. 또다시 왜선 열세 척이 정박 중이었습니다. 연이은 전투에 지친 병사들이었지만 이순신은 또다시 명령합니다. 포를 쏴라. 우리에겐 지킬 백성이 있다. 그리고 또다시 승전. 열세 척이 침몰했습니다. 적은 도망쳤지만 조선 수군은 또다시 무패의 전설을 써내려갔습니다. 당시 육지의 조정은 이미 평안도까지 도망가 있었습니다. 임진강 방어선도 붕괴되었고 왜군은 서울을 넘어 조선을 짓밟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절망의 바다에서 단 한 명의 장수가 불가능을 뒤집었습니다. 원균이 버린 바다 이순신이 지켜냈습니다. 이순신의 첫 승전, 옥포해전. 이것은 단지 전투가 아니라 조선이 다시 숨 쉴 수 있도록 만든 첫 번째 승리였습니다. 이 해전이 없었다면 조선의 바다는 침묵했을 것이고 일본의 선단은 그대로 북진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순신은 말없이 첫 칼을 뽑았습니다. 그 칼이 물결을 가르자 조선의 운명이 다시 꿈틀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전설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절대 꺼지지 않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